종합건강검진은 질병을 무증상 시기에 조기 발견하기 위해 여러 항목의 검사를 짧은 시기에 집중적으로 받는 것입니다. 즉, 질병의 치료보다는 질병을 예방하고 건강을 관리하기 위한 목적으로 받는 검사를 말합니다. 건강검진을 통해 심근경색, 뇌출혈 같은 급성사망을 유발할 수 있는 질환 및 암을 조기에 발견하고 조기에 치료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 만성질환에 대한 위험인자를 찾고 관리함으로써 만성질환들이 진행되는 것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공단에서 받는 검진들은 국가가 비용, 효과, 부작용 등을 고려하여서 정한 최소한의 항목들이므로 꼭 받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전 국민을 대상으로 만든 검진 제도이다가 보니 일부 부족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대장암 검진으로 대변검사, 유방암 검진으로 유방 촬영을 시행하는데 이러한 검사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갑상선암, 폐암, 전립선암, 췌장암, 난소암 등에 대한 평가는 비용 대비 효과가 떨어지는 문제로 시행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검사 항목이 일률적으로 정해져 있다 보니 개개인의 건강 위험도에 따른 맞춤 검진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력, 건강 위험도, 경제적인 사정 등을 고려하여서 추가적인 검진이 가능한 종합건강검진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20, 30대에는 바이러스 질환에 대한 면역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필요하다면 적절한 예방접종을 고려하여야 합니다. 위암이나 유방암 가족력이 있다면 그에 대한 검진을 시작하여야 합니다. 여성의 경우 자궁경부암 검진은 20대부터 시행받아야 하고 임신을 계획하고 있다면 산전에 필요한 검사를 함께 받을 수가 있습니다. 40대부터는 혈관에 대한 위험인자가 있는지 평가하고 위험인자가 있다면 심장혈관, 뇌혈관에 대한 검사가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위암, 유방암에 대한 검진을 받아야 하며 간염이 있는 경우 간암에 대한 검사도 시행받아야 합니다. 대장암에 가족력이 있는 경우 대장 내시경 검사를 시작하여야 합니다. 50대부터는 여러 퇴행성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여성의 경우 갱년기를 겪는 시기이므로 호르몬 검사, 골밀도 검사 등 적절한 검사가 필요합니다.
조기암이 많이 발견되는 시기이므로 여러 암에 대한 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60대 이후에는 노인성 질환에 대한 검사들이 필요합니다. 치매, 뇌졸중에 대한 검사가 필요하며 기본암 검진뿐만 아니라 폐암, 췌장암, 담도암, 전립선암, 난소암 등에 대한 평가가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